제가 실방 한번 할까요? 하지 말까요?
하지마. 하지 마요.
하지 마? 아, 뭐하노?
야.
왜? 아, 진짜 기분 나쁘네. 항상 보면 후배를 뭔가 이게 북돋아주고 용기를 좀 주고 이런 게 아니라 항상 보면 까!
그러면 뭐.
그렇죠.
근데, 내 유튜브 많이 보는데, 유튜브 실방하는데, 어떤 때 씨발, 세 놈 들어오고, 다섯 놈 들어오고, 야, 씨발, 쪽팔려, 내가 들으면 쪽팔려서 뭐 하겠다. 아.
후배가 거기 내과에 가갖고 다칠까 싶어갖고 자꾸 뒤를 붙잡고 있는데,
저 악플 엄청 샀어. 씨발. 좀, 내가 안고 다니는 악플 달아도, 이게 유튜브 하는 사람 자기 팬이 있거든. 아, 팬을 만들어, 막.
아, 개울가에 내놓은 애 자식같이 거기서 다칠까 싶어서 자꾸 그 뒤를 잡고 있는 걸 감탄도 해야지.
광신도, 광신도. 예.
아니, 그래도 뭔가 이렇게 후배가 뭘 하려고 하면 이게 용기도 북돋아주고 칭찬도 해주고 해야지.
아, 그러면 제대로 그 선배한테 내가 이래이래 하려 합니다고 얘기를 해야지. 그 얘기를 안 하니까 불안하잖아. 그 개울가에 내놓은 애가 자식 같잖아.
근데,
선배님, 제가 실방을 해도 되겠습니까, 선배님?
하는 거를 맘대로인데, 나는, 참, 나는 하나인데, 야는 또 이거 자기 팬이 있기 때문에, 이게 악플, 근데 얼굴만 안 나오게 해라, 막. 얼굴만 맘대로.
얼굴은 내만 나온다니까.
자, 맘대로 해. 응.
그래도 그 아끼는 후배다 보니까 개울가에 내놓은 자식 같은 거야.
근데 제가 유튜브 아이디를 우파 불편한 걸 알고 있거든요. 근데 내가 어제 안에 실방을 했어. 근데 갑자기 광파리 하는 놈이 나타난 거예요. 광파리가. 그래, 이놈이 막 뭐가 댓글 다는데 내가 한 4번 댓글 받아보니까 <laughs> 딱
<laughs> 아, 걸렸다.
어느 분인지, 어느 분인지.
누군지 알겠는 거예요.
어.
그래서 내가 그때부터 이제 모드를 바꿨죠. 처음에는 아, 광파님 안녕하세요. 어디 계시고 뭐 이렇게 하려다가 한 문자 한 4번 받아보니까 아하, 이분이구나. <laughs> 그래, 실방할 때는 이야기 안 했고 끝나고 난 뒤에 바로 전화를 했지. 광파리, 아, 그 다음날이구나. 광파리님 맞죠? <laughs> 맞다.
아, 얼마나 관심이 많어.
근데, 내 유튜브 많이 보는데, 유튜브 실방하는데, 어떤 때 씨발, 세 놈 들어오고, 다섯 놈 들어오고, 야, 씨발, 쪽팔려, 내가 들으면 쪽팔려서 뭐 하겠다.
아, 5명이 얼마, 한 명이 얼마나 귀한데요.
아, 그래. 아, 근데 어떻게 하면, 적어도 한 30년 정도는,
정말 이런 분이 있기 때문에 문제가 저한테는 한 명이 소중하고, 그죠? 아니, 저를 보기 위해서 한 명이 찾아왔다는 것만 해도 너무 고마운데.
요즘 있더니 뭐 50명보다 진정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한 거지.
맞아.
아니지요. 어주 있더지 50명이 더 중요하죠. 유튜브에서 한 명 대, 한 명, 세 명, 다섯 명 가지고 실방한다고.
아니지,
아, 그 말이 안 되지.
그거는 광고에 수익을 따지려 그러면은 그 얘기가 맞고, 순수하게 내가 하면 한 명이라도 내가 할 수 있는 게 좋은 거지.
그렇죠. 역시. 맞습니다. 저는 50명의 뜨중이보다 옳은 한 사람이 좋습니다.
그 어느 한 사람에 나는 포함 안 되나. <laughs> 광팔이는 포함 안 되나?
아, 이거 끄자, 끄고. 그냥 비도 오는데 오늘.
근데 다이아 내 요전에 거 앉아는 넥센 있고 넥센 좀 비싼 거 샀는데 첫째 때깔부터 틀려. 때깔부터 틀리고
때깔은 가가요. 장기 재고 해소 차원에서 맨날 닦아놨거든, 깨끗하게.
아무리 닦아놔도
아니, 닦아놓으면 반짝반짝 빛나요.
아 때깔부터 완전히 틀리고 두 번째
아, 본인이 만족하면 돼.
사보에
근데 문제는
성장이 틀리더라.
<clears throat> 그겁니다. 안전. 이게 사람이 신발도 발이 편해야 신발 가격이 올라가듯이.
그러니, 내 마음에 맞으면 되고, 그렇지 뭐.
안전 때문에 내가 교체했잖아.
그래.
내가 딸기가 교체했는 게 아니고
그거를, 근데 10년 쓰지 마세요. 무슨 10년을 씁니까? 타이어 하나에. 아니, 도대체.
아 남에서 쓰더만도 미호는 상품 이름인데 젊은 새끼들도 미혼가나?
그래, 이제 이번에,
젊은 새끼가 뭡니까?
요새 젊은
아, 젊은 친구는 GSM이라 그러지.
아들은 그러면은.
아, 진짜 죽겠다. 젊은 새끼가 뭐예요? 이게, 예? 영 브랜드. 얼마나 좋아요.
<laughs>